여기까지만 들어서 그래요. 우리 M모바일이 음. 새로운 이름으로 여러분들께 다가가는데 설마 그대로 출시를 했겠습니까? 바로 그 혜택은 육십 초 후에 만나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엠꾸이들.
안녕하세요, 엠꾸이들.
세상의 모든 요금제를 알려드리는 저는 세모요 엠뿔.
M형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요, M모바일의 킹갓 제너럴 가성비라고 불리는 일만 원대 모두 다 맘껏 칠 점 영 기가바이트 플러스 요금제, 음, 바로 모두 다 맘껏 칠 기가바이트 뿔뿔 요금제인데요. 지금 이 영상을 카페나 도서관에서 시청하고 계신 이십 대 대학생분들, 회사에서 와이파이로 시청하고 계신 직장인분들, 키즈 카페에서 아이들과 놀아주고 계신 주부님들 뿐만 아니라 알뜰폰 입성을 앞두고 계신 분들까지 무조건 시청하셔야 되는 영상입니다.
근데 왜 이분들이 무조건 봐야 되는 거죠?
자, 이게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음. 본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앵꽁이 분들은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 요금제를 써야 하는 세 가지 이유 중 첫 번째로는 바로 일만 원대의 킹갓 제너럴 가성비 요금제라는 점입니다. 스펙을 살펴보면 모두 다 맘껏 칠 기가바이트 뿔뿔 요금제는요, 월 칠 기가바이트 데이터를 제공하고요, 데이터 소진 시 최대 일 메가비피에스 속도로 이용이 가능해요. 여기에 문자는 에스엠에스, 엘엠에스, 엠엠에스 모두 포함되어 있고요. 통화는 영상 부가통화 삼백 분 무료 제공을 더해 월 만 칠천오백 원에 이용이 가능한 요금제입니다.
응? 오, 어, 여기 뭐 더 없어요?
거기에 와이파이를 많이 사용하는 우리 엠꿍이들을 위해서 월 팔천팔백 원 상당의 올레 와이파이를 무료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카페나 도서관에서 공부하는 이 대학생들은 와이파이가 없는 매장 내에서도 케이티 와이파이가 설치가 되어 있다면 이 데이터 걱정 없이 공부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와, 그럼 이거 진짜 가성비라고 불릴만 한데요?
음.
근데 이게 이 M모바일 안에서만 가성비라고 불리는 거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타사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S사 땡뿔미디어, L사의 추가 요금 걱정 없이 데이터 요금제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통화 문자 스펙과 큐오에스 서비스까지는 동일합니다. 다만 기본 제공 데이터에서 M모바일은 칠 기가바이트, S사는 육 기가바이트, L사는 육 점 육 기가바이트가 제공됩니다.
데이터만 봐도 일단 차이가 나긴 하네요. 그럼 여기에서 가격도 좀 차이가 있나요?
M모바일은 만 칠천오백 원인 반면 S사는 사만 오천 원, L사는 무려 오만 구천 원이에요.
아니, 데이터 제공량이 칠 기가바이트보다 적은데 이 월 요금제는 세 배나 차이가 나네요.
그래서 월요금이 가장 비싼 L사와 비교를 했을 때 M모바일을 사용했을 경우 월 사만 천오백 원이 절약 가능합니다. 이걸 일 년으로 환산했을 때 사십구만 팔천 원이고요. 이 년으로 계산하면은 구십구만 육천 원이에요.
와.
무려 백만 원 가까이 차이가 나는 거죠.
아니, 이 통신요금을 절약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정말 더할 나위 없는 좋은 요금제네요. 근데 기본 제공 데이터가 솔직히 좀 부족하지 않을까요?
음, 큐오에스 서비스를 제외하고 생각하더라도 결론적으로는 좀 적은 양이라 대학생이나 직장인, 주부들 중에서도 아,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는 환경에서 지내는 시간이 많으신 분들이 대부분 선택합니다. 실제로 이 요금제는 M모바일에서 이십 대에게 가장 인기가 많고요.
오.
삼십 대에서 오십 대로 보면 여성분들에게 인기가 많은데 잠시 육아에 집중하시는 분들이나 외부 활동이 적은 아, 주부님들이 많이 선택하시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 요금제를 써야 하는 두 번째 이유, 바로 칠 기가바이트라는 적정 데이터 제공량입니다.
어.
자, 우리 평균 데이터 사용량이 얼마 정도 된다고 생각하세요?
음, 한 백, 백 기가?
음, 좀 많지 않나요?
많은가? 그러면은 한 칠십?
그것도 좀 많지 않나요?
이것도 많아요? 그러면은
과기정통부에서 발표한 무선 데이터 트래픽 통계에 따르면요, 작년 십이월 기준 엘티이 폰 한 대당 데이터 사용량은 평균 팔 점 사 기가바이트라고 합니다.
어? 아, 진짜요? 어, 생각보다 되게 적네요.
그래서 오늘 소개하는 칠 기가바이트 플러스 일 메가비피에스 조합이 가장 완벽한 조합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일 메가비피에스 속도의 속도 제한 안심장치가 있어서요, 출장을 자주 다니는 직장인들이나 와이파이가 터지지 않는 환경에서 장시간 공부를 해야 하는 대학생들에게 초과 과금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요금제죠.
어. 네. 특히나 우리 어머님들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에게 영상을 보여주면 데이터 초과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근데 큐오에스가 있다 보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겠네요.
음.
거기다가 딱 필요한 만큼 데이터를 받는 요금제이니 월 요금도 낮아지니까.
통신 요금도 절약되는 거죠.
근데 칠 기가바이트 용량이랑 일 메가비피에스 속도라고 하면은 우리 앵꽁이들이 어느 정도의 양인지 좀 감이 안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수치상으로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일단 칠 기가바이트부터 살펴볼게요. 일 기가바이트는 어, 메가바이트로 환산했을 때 천이십사 메가바이트고요.
음.
그렇다면 칠 기가바이트는 칠천백육십팔 메가바이트가 되겠죠. 이걸 카톡, 유튜브, 노래 등으로 환산해보면 평균적으로 카톡은 일 킬로바이트당 삼백오십 자 정도 사용하는데 삼백오십 자를 한 건으로 환산했을 경우 칠백만 건 가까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유튜브는요?
유튜브는 고화질 기준으로 한 시간에 일 기가바이트 정도를 사용하고 총 일곱 시간 정도를 시청이 가능하고요.
음.
노래는 이백오십육 킬로바이트의 사 분 곡 기준으로 한 곡당 팔 메가바이트 정도를 사용하고요.
음. 어.
그래서 팔백구십육 번 정도 들을 수 있어요.
<laughs> 그러면 일 메가비피에스 속도는요?
일단 동영상부터 살펴보면요, 풀 에이치디 기준으로 일 점 오에서 사 메가비피에스가 필요하게 돼요. 근데 이게 오티티 서비스마다 좀 다르긴 한데 넷플릭스의 경우에는요, 권장은 일 점 오 메가비피에스, 필수 속도는 영 점 오 메가비피에스 속도로 책정되어 있는데요.
음.
이렇게 본다면 약간은 뭐 끊길 수 있지만 조금의 인내심을 가진다면은 뭐 시청은 가능한 수준입니다. 그리고 동영상만큼 많이 사용하는 웹서핑과 카카오톡도 충분히 이용이 가능하고요.
음.
노래도 코덱마다 다르겠지만 아, 가장 많이 사용하는 에이에이씨 코덱 기준으로는요, 충분히 즐길만 합니다.
음. 오, 근데 영상이 느리면 좀 안 좋지 않나요?
평균적으로 우리가 걸어다니면서 영상을 시청하기보다는 뭐 메신저나 노래를 듣기를 많이 하고요.
음. 음.
영상을 볼 땐 대부분 지하철, 버스, 카페잖아요.
음.
지하철이나 버스, 카페는 와이파이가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어, 영상 시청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서비스는 초과 과금에 대한 부분을 보완하기 위한 서비스이기 때문에 그런 시점에서 보면 오히려 혜자인 거죠.
근데 여기까지만 살펴봐도 기존 칠 점 영 기가바이트 플러스 때와는 이름 말고는 그렇게 크게 차이점이 없는 것 같은데요?
여기까지만 들어서 그래요. 우리 M모바일이 새로운 이름으로 여러분들께 다가가는데 설마 그대로 출시를 했겠습니까?
음.
바로 그 혜택은 육십 초 후에 바로 대표회선의 데이터를 세컨폰이나 태블릿 등 여러 기기에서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 sharing이랑 M모바일을 이용 중인 가족 또는 지인과 결합하여 매월 이 기가바이트를 자동으로 주고받을 수 있는 데이터 함께 쓰기 서비스가 가능해졌습니다.
오, 뭐가 되게 많이 추가가 됐네요. 어, 그럼 이거 좀 더 설명해 주시면 안 돼요?
이동이 거의 없이 집이나 문화센터에서처럼 실내에서 주로 생활하시는 우리 주부님들은 어, 데이터 사용량이 많지가 않으시잖아요. 그런 경우 데이터가 부족한 우리 지인이나 가족들에게 어, 데이터 함께 쓰기로 이 기가바이트를 자동으로 나눠드릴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노트북이나 태블릿을 많이 사용하는 우리 대학생들이나 직장인들은 이 칠 기가바이트를 데이터 sharing으로 나눠 쓸 수가 있어서 어, 레포트를 쓰거나 강의를 듣는데 매우 유용합니다.
음.
이뿐만 아니라 해당 요금제는 가입만 해도 블라이스 웹툰과 웹소설을 이용이 가능한 블라이스 스토리 이용권을 매월 제공받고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매월 삼천사백 원을 추가하면 지니뮤직 포인트 팔천 포인트를 해지 전까지 평생 제공받을 수 있기 때문에 노래 스트리밍 서비스 또한 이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니, 우리 대학생부터 직장인 그리고 주부님들까지 이 정도면 정말 M모바일에서 개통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새롭게 바뀐 모두 다 맘껏 칠 기가바이트 뿔뿔 요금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월 만 칠천오백 원에 통화 문자 무제한에 큐오에스 서비스를 통해서 초과 과금 없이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는 요금제이기 때문에 카페나 도서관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는 이십 대 대학생이나
음. 이동보다는 사무실에서 일을 많이 하는 우리 직장인분들, 그리고 실내에서 활동을 많이 하는 우리 주부님들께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요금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
자, 요금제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실 경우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꼼꼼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세모요 저는 엠플.
M형이었습니다.